안녕하세요. 강원도민일보 정우진 기자입니다. 21세기의 신물질로 알려져 있는 플라즈마는 기체에 에너지를 가해 형성되는 높은 에너지에 이온화된 기체의 집합체인데요. 현재 이러한 플라즈마를 이용해 최근 고부가 가치의 신기능 개발에 널리 활용되고 있습니다. 플라즈마를 이용한 신기능 표면 처리 기술 개발이 가속화됨에 따라 자동차, 기계, 전자, 에너지, 환경산업 등 전 산업 분야의 그 응용 범위가 광범위하게 확대되고 있으며 이에 따른 핵심 연구개발도 최근 매우 중요시되고 있습니다. 이번 융복합 의료기기 4편에서는 철원 플라즈마 산업기술연구원 손병구 플라즈마 융합사업본부장님 모시고 최근 플라즈마 기술의 발전 동향, 응용 현황 및 향후 기술 확산을 위한 핵심 연구 방향에 대해 고찰해보고 그 속에 담긴 과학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본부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시청자분들이 본부장님에 대해서 되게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예. 안녕하십니까. 저는 철원 플라즈마 산업기술연구원 플라즈마 융합사업본부 본부장 손병구 책임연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전 세계적으로 이제 탄소 중립이 이어지면서 이슈가 되고 있는 게 플라즈마인데요.
네.
플라즈마는 어떤 걸까요?
일반적으로 플라즈마를 설명하면 제4의 물질 상태라고 이야기합니다.
네.
흔히 물을 예로 설명이 가능하겠는데요.
네.
얼음이 고체 상태에서 에너지를 가하면 액체가 되고 여기서 에너지라는 것은 열 에너지를 의미합니다.
네.
이 액체 속에 열 에너지를 계속 가하면 얘네들이 이제 기체가 되는데 이 기체 속에 계속 아주 뜨거운 에너지를 가하게 되면 물을 구성하고 있는 분자, 원자들이 아주 활발하게 움직이면서 주변의 기체와 충돌하게 되고 원자와 전자가 분리되는 이온화 상태가 됩니다.
네.
결국 전자, 중성입자, 이온 등으로 나누어진 이온화된 기체 상태를 플라즈마라고 합니다. 대기 중에 있는 산소도 플라즈마가 될 수 있고요. 질소도 플라즈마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분리를 통해 전자가 탈출하게 되면 전하를 띠기 때문에 전자기장을 이용해서 플라즈마를 어떤 특정한 곳에 가두거나 특정한 방향으로 가속시킬 수도 있고 고온의 뜨거운 불꽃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렇다면 플라즈마가 주목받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플라즈마가 가장 많이 사용되는 곳은 TV나 스마트폰, 노트북과 같이 화면을 만들어내는 디스플레이 제조 공정에 가장 널리 이용되고 있습니다.
네. 네.
플라즈마를 이용하게 되면 보다 얇고 작고 가벼운 화면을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에 현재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계시는 스마트폰, TV 이런 것들은 플라즈마 공정 없이는 완성되기 어렵다고 이야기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산업의 발달과 플라즈마 기술이 더욱 발달하면서 환경 분야나 재료 합성 분야에도 플라즈마를 이용하게 되었고요. 또한 플라즈마의 살균 효과를 이용한 공기정화나 피부치료, 의료 분야에도 널리 이용되고 있고 더 나아가서는 핵융합이나 인공태양 분야에도 플라즈마가 활용되고 있습니다.
탄소 중립과 미래 에너지 가치 속에서 플라즈마가 갖는 의미가 좀 중요할 것 같은데 어떤 의미를 갖는지 알 수 있을까요?
네. 태양은 4개의 수소 원자에서 하나의 헬륨 원자를 만들어내는 과정에서 막대한 에너지를 발산하게 됩니다.
네.
이것을 바로 이제 핵융합이라고 하는데요. 태양은 이런 현상을 지속적으로 발생시키는 플라즈마의 큰 덩어리입니다.
네.
어마어마한 에너지를 계속 만들어내고 있는 것이죠.
네.
따라서 지구에서도 플라즈마 덩어리를 잘 조절할 수 있다면 무한한 에너지를 발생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이미 플라즈마는 화석연료 대체 수단으로 널리 사용되고 있는데요.
네.
석탄, 석유를 대신하여 폐기물 소각에 이용되기도 하고 고온으로 전기와 열을 생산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버려지는 메탄가스를 이용해서 수소를 만드는 데도 이용되고요. 이렇게 플라즈마 기술을 활용하면 보다 친환경적이고 깨끗한 미래 에너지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네. 그 친환경적이다, 그리고 다양하게 사용된다는 점에서 강원도에 참 중요할 것 같은데요.
네.
지금 강원도 플라즈마 산업의 현 주소는 어떤지 알고 싶습니다.
강원도는 2009년부터 첨단 산업을 육성해서 강릉권을 중심으로 신소재 부품 산업화 벨트를 조성하면서 철원을 플라즈마 기술 거점으로 선정하였습니다.
네.
이후 많은 지원을 통해서 열 플라즈마 나노 소재 합성 장비의 국산화와 이를 이용한 소재 개발을 진행해 왔습니다.
네.
하지만 타 지역에 비해서 아직은 규모적으로나 고용적으로나 플라즈마 산업이 활성화되지는 않고 있는데요.
네.
현재 단계는 아직은 기술 기반을 완성시키는 단계로 이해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이제는 도약을 해야 될 차례입니다. 조성된 기반 기술과 지식, 인프라를 활용해서 국내 산업 현장에서 필요로 하는 기술을 연계해서 이를 사업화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겠고요.
네.
이런 기술 연계를 통해 국내적으로 경쟁력 있는 플라즈마 산업으로 이끌어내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